행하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 장의 말씀은 요단강을 건너 그토록 고대하던 가나안 입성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본격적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하기에 앞서서 그 최종 준비 단계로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길갈에서 할례 의식을 거행한 사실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그의 자손이 언약 백성이 되었음을 증거하는 표로 할례를 시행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따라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은 다 할례를 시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이후 광야에서 사십 년간 방황하는 동안 할례를 시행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이라는 대업을 앞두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정립이 필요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광야에서 태어나 할례를 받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하도록 명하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시기였습니다. 할례는 그것을 시행한 후 한동안 고통 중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지금 적지에 들어온 상태에서 할례를 시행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천만한 일이었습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할례를 시행하고 고통 중에 있을 때 가나안 족속이 이를 알고 공격해 온다면 이스라엘은 멸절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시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가 없이는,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할례를 시행함으로 하나님께 대한 자신들의 절대적인 믿음과 순종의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십 절 이하에서는 유월절 준수와 만나가 그치게 된 내용이 나옵니다. 십 절에 보면 그달 십사 일 저녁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유월절 준수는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세 번째 행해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 시에 제정되었을 때 지켜졌고, 두 번째는 시내 광야에서 시내 산을 떠나기 전에 지켜졌습니다. 그 이후 광야 생활 삼십팔 년 동안에는 유월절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자 할례 의식을 통해 자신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재확인하고 이어서 유월절을 행했던 것입니다.
한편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준수한 이튿날 가나안 땅의 소산을 먹은 때로부터 만나가 그쳤음을 보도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구원 역사가 일단락되었음을 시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힘으로 불가능한 것들은 당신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통해서라도 역사하시지만 인간들의 힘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인간 스스로의 노력과 열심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리고를 가나안 정복의 첫 관문으로 삼아 진격하여 가는 여호수아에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나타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여호수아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출애굽 지도자로 부르실 때 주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다시 주신 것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신은 인간 삶의 전체 영역, 곧 내적 품성과 외적 행동의 총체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신에는 더러운 물질이나 먼지 등이 많이 묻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것은 더러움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신을 영적인 의미로 본다면 죄악에 오염된 온갖 더러운 행위와 옛 성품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으라고 명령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수행되는 성전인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스라엘이 모든 죄를 벗어버리고 성결해야 함을 시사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는 과거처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육 장은 여리고성 정복 전쟁 기사를 기록하고 있는데 전반부는 하나님의 여리고성 정복 명령 및 정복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할 일에 대한 지시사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정복을 위해서 이스라엘에게 지시하신 사항은 그저 엿새 동안은 여리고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며 제칠 일에는 일곱 번 돌라는 것과 제사장들이 그날에 나팔을 길게 불 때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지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나 여리고성 사람들에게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조처였습니다.
인간의 이성적 판단으로 보면 이처럼 우매하고 어리석은 성공격 방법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인간의 방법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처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방법으로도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팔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루에 한 번씩 엿새 동안 성 주위를 돌고 제칠 일에는 성 주위를 일곱 바퀴를 돈 후에 제사장들이 부는 나팔 소리를 따라 함성을 지를 때 결국 견고한 여리고성을 무너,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그 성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과 가축들은 남김없이 진멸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역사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얼마나 큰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줍니다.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라합 일가의 구원과 여리고 재건 금지 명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와중에서 라합과 그녀의 가족을 구하기 위해 특별히 세심한 관심을 기울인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을 잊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얼마나 신실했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그 결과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합의 믿음을 통하여 그의 온 가족이 구원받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칠 장에서는 여리고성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었던 이스라엘이 그 승리의 환호가 사라지기도 전에 아이성 일 차 공격에서 참패한 사실과 참패 원인인 이스라엘의 범죄자의 색출 및 범죄자 아간의 처형 등 암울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를 공격할 때와 마찬가지로 아이성을 공격하기에 앞서 아이성을 정탐하였습니다. 정탐한 결과 아이성은 불과 삼천여 명의 군사로도 능히 정복할 수 있었던 작은 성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고 견고한 성읍인 여리고에서 그토록 통쾌한 승리를 거두었던 이스라엘은 아이성에서 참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패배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도둑질하였던 아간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일원이었던 아간 개인의 범죄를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진노하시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셨던 바 이스라엘은 패배의 쓴잔을 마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한 개인의 범죄가 공동체 전체에게 얼마나 큰 해악을 끼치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육 절을 보면 아이성 전투에서 참담하게 패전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당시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극도의 슬픔과 애통을 표시함과 동시에 회개를 나타내는 행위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전쟁에 패한 이스라엘이 제일 먼저 취한 행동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모습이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패와 좌절 앞에서 겸비한 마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찢으며 무릎 꿇는 사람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아이성 패배의 원인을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제비를 뽑아 이스라엘의 아이성 패배의 원인이 된 범죄자 아간을 색출하여 그와 그의 가족뿐만 아니라 그의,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아골 골짜기로 끌고 간 다음 그들 모두를 돌로 치고 불사른 다음 그 위에 돌 무더기를 쌓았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을 실족케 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준엄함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순종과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인생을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거룩하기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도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죄의 유혹에 넘어지기 쉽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힘쓸 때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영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순종과 거룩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승리의 비결은 세상적인 힘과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 여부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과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져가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백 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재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원로 장로님을 비롯한 모든 성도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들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필요를 아시옵나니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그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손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더욱더 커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들에게 주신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치르고 결과를 기다리는 사랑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 마음 가운데 걱정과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도록 놀라운 역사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